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토캐드 이천이십삼 버전 투디 이 차원 일 강 시작하기 및 화면 구성, 작업 환경 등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작업을 통해서 설명드릴 내용은 오토캐드 이천이십삼 버전 시작하기, 화면 구성, 작업 환경 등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설명드릴 내용들은 여기 정리를 조금 해봤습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이 내용들 설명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사용되는 도면 예제 파일 등 영상 하단 부분 안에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유알엘 제공하겠습니다. 자, 여기 환경 구성하고 작업 환경 여기 리스트 요거 한번 보시고요. 예, 요 내용 위주로 이제 작업을 할 거고요. 자, 이제 캐드 파일로 한번 캐드로 오겠습니다. 자, 오토캐드 이천이십삼 버전이다, 그죠? 예, 요게 최신판 버전이고요. 어, 우리가 이제 기존에 이제 이천십사, 그 다음에 이천이십 버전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버전, 요 최신 버전 가지고 볼 텐데, 어, 화면 구성은 크게 변한 거는 없지만 조금 뭐 느낌은 좀 달라졌다, 그죠? 상단에 여기 유아이, 이제 유저 인터페이스, 이런 부분들은 뭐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제 작업을 한번 시작할 텐데요. 어, 첫 화면에 우리가 이제 그, 그 이제 작업 공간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캐드 작업 공간 들어가려면 상단에 보면 여기 심볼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버전이나 이천십사 버전이나 똑같은 것 같은데요. 여기 새로 만들기 왼쪽 마우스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이제 템플릿 창이 여기 하나 열립니다. 이것도 똑같다, 그죠? 이천이십 버전하고 이제 비교를 하자면. 자, 근데 이 시간은 이제 이천이십 버전이나 이천이십, 어, 십사 버전 이거하고 비교하는 시간은 아니고요. 그냥 오로지 이천이십삼 버전, 여기 이제 신버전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작업을 진행하는 거니까 뭐 비교는 가끔 하되 이천이십삼 그냥 설명 위주로 좀 진행하겠습니다. 자, 템플릿 환경은, 어, 기존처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중에 우리는 이제 오토캐드 아이에스오 점 디더블유티 요거, 요거, 요 템플릿 요거 쓰고 있죠. 요거 열기 눌러주시면 예, 새 창이 열리면서 작업 공간이 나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제 새로 만들기 기능이 여기 상단에 있는 요 기능으로 할 수 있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상단 여기 왼쪽에 보면 요거 심볼을 조금 바뀌긴 했는데 이것도 하나의 심볼이에요. 여기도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요. 새로 만들기가 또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시면 새로 만들기가 또 진행되고 템플릿이 또 열리고, 우린 또 마찬가지로 오토캐드 아이에스오 점 디더블유티 템플릿 파일 요거 열기 눌러주시면 또 작업창이 열립니다. 작업창을 열면 열수록 위에 상단에 탭이 이렇게 하나씩 생기겠죠? 예. 어쨌든 첫 번째 탭, 뭐 두 번째 탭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냥 저는 여기 드로잉 삼 번이라고 한 여기에서 그냥 작업을 한번 해보게, 해볼게요. 여러분들 여기 이 번에서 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그냥 삼 번에서 한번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작업 공간, 작업 영역을 이렇게 생성시켰고요. 이 공간상에서 보면 우리가 작업하는 공간 요 안쪽에 있는 요 공간이죠. 그죠? 그리고 화면 왼쪽 하단에 보면 요 부분요. 여기요. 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요 부분이 보인다. 그죠? 여기. 예. 여기가 이제 요 부분이 여기 이제 좌표계 영역입니다. 여기 보시면 X축, 여기 이제 Y축 보이죠? 요 축에 대한 개념 우리가 알고 있다고 그죠? 가로축, 이건 X축이고, 세로축, 요거는 이제 Y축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Z축은 사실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요 위로 올라가 있겠죠? 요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을, 우리 눈 밑으로 이제 Z축이 나와 있는 거예요. 예, 이해되셨죠? 자, 그런 식으로 돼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좌표계까지 알아봤고 작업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상단에 보시면 화면에 지금 여기 삽입이라고 이제 들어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요 윗부분이 보면 메뉴 부분이죠. 예.
작업 메-, 그 메뉴, 설명, 그 명령어들 메뉴 부분이고, 그리고 실제 삽입이라고 하는 그 메뉴 안쪽에 있는 명령어들이 이렇게 아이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명령어 아이콘들이 이제 여기 배치되어 있다, 그죠? 여기서는 우리가 주로 사용할 거는 잘 안 보인다, 그죠? 뭐 레이어 창도 없고 선 그리기도 없고 원 그리기도 없고, 여기 홈 누르시면 여기 이제 우리가 늘 쓰던 작업들이 여기 나올 거예요. 뭐 레이어도 보이고, 그죠? 뭐 치수 넣는 것도 보이고 그리는 것도 보이고, 상단에 여기 메뉴, 메뉴 버튼 쪽이고요. 중간에 여기가 명령어 아이콘들 혹은 명령어 버튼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되셨죠? 어, 근데 조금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 어, 이것도 맨, 어, 늘 항상 있던 건데요. 여기 최소화 버튼이라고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모르고 그냥 한번 누르다가 이것저것 눌러보다가 얘를 한번 눌러버리면 이 명령어 아이콘들이 조금 작아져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예, 완전히 더 작아지죠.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아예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업할 때 좀 편한 거는 이걸 한 몇 번 눌러보셔야겠죠. 한, 한두 번 눌러보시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요 최소화 버튼 되도록이면 그냥 다 펼쳐놓고 쓰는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해되셨죠? 자, 이쪽이 이제 메뉴고 여기 명령 아이콘 부분이라면 우리 화면 맨 하단에 보면 여기 보이시죠? 야, 요 부분이 이제 그 상태 표시줄이라 불러요. 요 하단에 있는 요 부분들. 상태 표시줄. 얘가, 얘들은 이제 우리가 작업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제도, 여기서 이제 또 선을 그리거나 원을 그리거나 이렇게 할 때 좀 도움을 주는 어떤 아이, 그 상태들, 어떤 것들을, 그 기능들을 끄고 켜는 어떤 기능을 한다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꺼졌는지 켜졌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색깔이 들어왔다는 건 켜져 있다는 뜻이에요. 색깔이 꺼져 있다는 소리는 꺼져 있다는 소리고, 뭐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 여기 상태 표시줄이고, 자, 우리가 조금 중요한 게, 우리가 이제 명령어 아이콘들을 요렇게 펼쳐놓고 쓰는 거는 어찌 보면 이제 요거는 신버전에서 나온 거거든요. 예, 오토캐드 이천십, 좀 이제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만 이천십 버전 이상부터는 아마 이런 버튼이 좀 많이 펼쳐졌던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제 기억에는요. 자, 지금 이 환경이, 환경 자체는 제도 및 주석이라고 하는 환경이에요. 이 환경이 이해되셨나요? 음, 여기 환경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부분요. 예, 요 제도 및 주석 환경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지금 방금 우리가 보신 환경이고요. 자, 요걸 열어보면 요 클래식이라고 나옵니다. 오토캐드 클래식. 요거는 이제 옛날 버전 사용하신 분들. 요거 눌러보면 아이콘들이 다 글자로 나와 있어요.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화면 환경이 이제 아까 버튼으로 돼 있었다가 아이콘들로 돼 있었다가 지금 화면들이 이렇게 작아지면서 이렇게 다 아이콘이 좀 더 작아져요. 네, 이해되셨나요? 자, 아이콘들이 좀 작아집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뭐 이 버전을 선호하시면 서, 뭐 써도 되고요. 또 왼쪽에 다 버튼들이 다 넘어갔다 그죠? 오른쪽 왼쪽으로. 어, 그래서 이제 이건 옛날 버전 방식에 이렇게 쓰는 건데요. 어, 저는 여기 이제 클래식 버전을 쓰지 않을 거고, 여기 다시 들어가서 여기 제도 및 주석 요걸로 다시 쓸 겁니다. 이해되셨죠? 어, 그래서 우리 수업은, 우리 강의는 제도 및 주석으로 이제 강의를 진행한다고 이해해 주시면 좋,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 버튼을 이제 컨트롤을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자, 요쪽이 이제 상태 표시 줄이었다면 그 위쪽에 보면 여기 뭔가 란이 하나 보이죠? 명령 입력이라고 혹시 보이시나요? 여기 명령 입력이라고 해서 여기 바가 하나 중간에 이렇게 보이죠? 약간 옅은 색으로. 그죠? 자, 요, 요 창을 우리가 이제 명령 입력창 혹은 command 창이라 불러요. 예, 요 창을. 자, 요 창을 실질적으로 이렇게 클릭을 해서 뭐 쓰기도 하지만 그냥 우리가 이 화면 자체에서 어떤 버튼을 눌러서요. 옵션이라고 하는 걸 이 버튼을 누르면 엔터를 뭐 쳐볼게요. 그냥 옵션 O P T I O N S라고 치고 엔터를 치면 그 명령이 실행된 게 요 하단에 뜨면서 명령을 이제 실행하게 됩니다. 예. 일단 요거는 이따가 좀 보기로 하고요. 어쨌든 명령어 입력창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명령어가 입력돼야지 어떤, 어떤 액션들이 실행이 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죠. 이 부분을 command 창이라고 불러요. 이해됐죠? 근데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 이 창이 사실 사라지는 일은 잘 없습니다. 근데 어, 모르고 이런 버튼을 눌러서 나도 모르고 무심결에 이렇게 해버리면 하단에 이 command 창이 사라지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자, 이럴 때 명령어 창을 찾으려면 메뉴에서 찾기가 되게 까다롭죠. 그래서 이제 요거 하나는 제가 이제 단축키라고 할까? 좀 빠르게 찾는 어떤 버튼이 있는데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숫자 구 번을 눌러줍니다. 그럼 다시 살아납니다. 이해되셨나요? 지금 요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명령어 창 혹은 command 창이라 부르는데요. 여기 컨트롤 구 번이라고 하는 거, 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예, 명령어 창이 꺼지거나 켜지기, 켜집니다. 예, 굳이 끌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작업할 땐. 혹시라도 작업할 때 이게 사라지거든 컨트롤 구 번 눌러주시면 명령어 창이 열린다는 거 그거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그 스페이스바하고 엔터가 같다는 저는 좀 하고 싶은데요. 여기 좀 써 있나요? 어, 스페이스바하고 엔터키가 같다라고 이제 이게 제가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해놨는데요. 이해되시죠? 어, 어떤 명령을 썼어요. 이 라인이라고 하는 어떤 명령을 썼다 칩시다. 우리가 이제 라인이라는 명령을 쓰고 이제 요 표시는 이제 엔터 표시인데요. 엔터를 딱 치게 되면 요 명령이 라인이, 즉 선 그리기 명령이 실행되죠. 그죠? 이제 제가 엔터를 쳤다고 그랬지만 실제로는 엔터를 쳐도 되고요. 엔터를 쳐도 되고 그 명령과 똑같은 게 스페이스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라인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쓰고 엔터를 쳐도 되고 라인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쓰고 스페이스바를 쳐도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기능이 둘 다 똑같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됐죠? 예. 요거 때문에 제가 잠깐 설명드렸고요. 다시 화면 넘어와서요. 자, 그러면 좋습니다. 여기 했고, 자, 그 다음에 방금 우리가 옵션이라고 제가 뭔가 쳤는데요. 우리 그냥 한번 따라해 봅시다. 지금은 이제 명령을 익히는 시간은 아니고요. 화면 구성하고 이제 작업 환경을 좀 이제 설정하는, 확인하는 이제 수업입니다. 어쨌든 옵션, O P T I O N S, 이게 옵션이죠. 예, full name으로 다 치셔도 됩니다. 일단 단축키 얘기는 오늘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옵션이라고 다 한번 쳐보시고 그 다음에 엔터 혹은 스페이스바 한번 쳐보세요. 저는 스페이스바 한번 치겠습니다. 자, 스페이스바 쳤더니까 쓰니까 여기 옵션이라는 값이 나오죠. 예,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스페이스바 누르거나 엔터 치거나 그렇게 된다는 거 예, 말씀드렸고요. 다시 요거 취소나 혹은 요거 닫기 누르세요. 자, 제가 지금 뭘 설명하고 싶냐면 사실 그 옵션 기능도 설명하겠지만 방금 O P T I 어쨌든 옵션이라고 이렇게 치기 전에, 엔터 치기 전에 이 화면이 이렇게 생기죠, 그죠? 어, 제가 얘기하는 건 요걸, 요걸 얘기하는 거예요. 화면에 이 우리가 지금 작업하려고 하는 여기 십자, 여기 어떤 십자라고 하는 어떤 뭐 어떤 표시, 어떤 여기 선택을 하는 어떤 여기 어떤 십자 마크 오른쪽 하단에 보면 이런 식으로 뭔가 창이 하나 열리죠. 예. 요 창이 그냥 사실 열린 건 아니고요. 이 동적 입력이라고 하는 어떤 다이나믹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 기능을 켰기 때문에 우리 창에 바로 여기 눈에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음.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자, 지금 어쨌든 O P T I O N S라고 쳤는데 글자가 바로 보인다, 그죠, 여기. 근데 요거를 이렇게 바로 볼 수 있는 이유는, 자, 이에스씨 몇 번 누르고 하단에 보시면 요 기능을 켜서 써서 그렇습니다. 요 동적 기능에 대해서 좀 더, 좀 더 깊이 있는 기능 이제 설명은 조금 나중에 할 텐데요. 일단 이걸 다시 끄고 클릭을 하면 꺼지거든요. 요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끈 거예요. 여기 지금 꺼지게 돼 있는데요. 꺼놓고요. 클릭을 하시면 꺼집니다. 자, 꺼놓고요. 자, 꺼놓고요. 자, 한번 볼게요. 자, 그 다음에 O P 옵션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어, O P T I O N S라고 치면 명령어가 방금 여기에서 뭔가 만들어졌던 게 여기에서 밑으로, 밑에 만들어진다, 그죠? 그죠? 예, 밑에 만들어지네요. 예, 이 기능 때문에 아까 보였던 거예요. 아까 여기. 예, 이해되셨습니까? 여기는. 예, 요 기능 때문에 됐던 거예요, 방금은. 근데 지금은 안 되죠? 껐기 때문에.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어, 작업할 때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어떤 이 선택할 수 있는 이 십자 마크가 있는 이 영역 부분에서 우리가 명령을 보는 게 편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 동적 입력이라고 하는 요 명령을 쓰겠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클릭을 해놓고 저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예, 이해되셨나요? 자, 요 명령을 우리는 켜서 쓰기로 하죠. 요거를 켜서 쓰기로 하죠. 예, 됐습니다. 켜서 쓰기로 하고요. 자, 그렇고 지금 화면의 배경 색깔도 그렇지만 여기 지금 모눈 종이처럼 이렇게 다 십자로 바둑판처럼 다 돼 있죠. 이게 저는 사실 어, 되게 거슬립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물론 이게 선을 그릴 때 이거 하나하나 마디를 이게 찾아가거나 이렇게 뭔가 그릴 때는 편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그릴 일은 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요 배경에 있는 여기 요 십자, 여기 바둑판 모양, 요 모양 사실 그리드라 부릅니다. 캐드에서는 요 그리드를 끄겠습니다. 끄려면 요 마찬가지요. 요 하단에 요거 보이시나요? 요 부분, 요 부분 그리드, 요 그리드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여기 요 그리드, 요 부분 보이시죠? 하단에 요 부분. 자, 요 부분, 요 그리드라고 하는 요 부분을요, 끄시면 됩니다. 요 하단에 요 부분이에요. 자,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꺼지면서 화면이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이 배경 색깔이 저는 흰색인데요. 그죠? 여러분도 지금 흰색인지 검정색인지 우리, 우린 저는 이제 알 수는 없는데요. 어쨌든 저는, 예, 저는 이번 강의를 할 때는 흰색에서 배경에서 할 건데요. 여러분들은 이제 눈에, 사실 눈에는 흰색보다는 검은색이 조금 더 피로감을 좀 덜 줄 거고요. 그리고 그거보다는 좀 옅은 회색이나 약간 진한 회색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작업을 오래 할 땐. 그래서 흰색은 제가 이제 강의용으로 이제 쓸 건데 여러분들은 검정색으로 바꿔주십시오. 자, 그러려면 바꾸려면 어떤 명령어가 또 필요하겠죠. 그 명령이 이제 사실 옵션에 들어있던 명령어가 있습니다. 다시 옵션 한번 쳐봅시다. 자, 동적 입력 요거 켜라 그랬어요. 요거 켜고 하는 겁니다. T 옵션 O P T I O N S 옵션 엔터 치고요. 아직 단축키 안 썼습니다. 엔터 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옵션이라고 하는 란에 표시라는 란 보이시죠? 맞죠? 네, 이거 좀 화면 크게 키워서요. 여기 표시라는 란이 보입니다. 그죠? 여기 표시란, 그 중에 보면 여기 색상이라고 보여요. 색상. 여기 한번 클릭하도록 하죠. 이해됐습니까? 요거 색상 클릭 한번 해주시죠. 자, 클릭을 하면 또 여기가 나오는데요. 여기 어쩌고 저쩌고 투디 모형 공간, 균일한 배경, 이건 그냥 그대로 두십시오. 만지지 마시고, 여기 색상이라고 하는 부분 보이시나요? 어, 보이시죠? 여기 색상 보이시죠? 자, 이 부분이 지금 흰색이 되어 있는데요. 그죠? 제 거는 여러분들 여기를 클릭을 하셔서 여러분들은 여기 검정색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네, 그냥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자, 저 한번 바꿔볼게요. 클릭을 하고 검정색 클릭했습니다. 그러니까 배경색이 바뀌었죠. 자, 적용 및 닫기 요거 누르시면 곧장 이게 적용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은 작업하시면 돼요. 아, 흰색이 편하시면 흰색도 해도 됩니다. 예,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전 다시 흰색 바꿀 건데요. 일단 다시 또 흰색으로 저는 돌아가겠습니다. 오피 누르고 다시 색상에 흰색으로 저는 돌아올 거고요. 여러분들은 검정색이나 다른 색깔 쓰시면 됩니다. 자, 여기 돌아와서 지금 제 화면에 요 십자 있죠. 자, 무슨 말이냐면 요 화면에 요 십자 있잖아요. 그죠? 요 십자 중에 어, 여기 중에 보면 여기 삐져나온 여기 선이 하나 보이죠? 요거 이제 십자선이라 부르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십자선이 하나 보이고, 그다음 중간에 요게 뭡니까? 사각형 박스가 하나 보이죠? 즉 그러니까 요렇게 돼 있는 형태의 사각형 하나 박스가 보이죠? 요거는 이제 십자선이라 부르고, 얘는 어, 여기 확인란 크기라고 불러요. 확인란 크기. 그러니까 요거를 두 가지를 한번 컨트롤 해볼게요. 물론 지금 모양도 잘 나쁜 모양은 아닙니다. 지금 모양도 그냥 이대로 쓰셔도 아무 상관없는데요. 요 십자선을 좀 키우는 사람도 있고 사각형 박스가 너무 작은 분도 계세요. 네, 요 두 가지를 우리 옵션에서 이제 컨트롤 할 수 있는데요. 자, 마찬가지 명령 한번 써보시죠. O P T I O N S 옵션 클릭하고요.
아까 그 십자선 크기는 여기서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아까 사이즈가 오였는 거예요. 그래서 요 스크롤, 여기를 왼쪽 마우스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당겨내시면 백 퍼센트. 이건 프로테이지라고 이해해 주십시오. 백 퍼센트라고 일단 해보고 됐죠? 자, 그 다음에 확인 한번 눌러볼게요. 어, 그랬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요게 백 퍼센트입니다. 자, 요게 편할지 불편할지는 이제 여러분 편하신 대로 쓰면 되고요. 저는 이제 일단은 기본 값으로 쓸 건데 요게 백 퍼센트고요. 이해됐죠? 다시 옵션 O P T I O N S 엔터 치고, 자, 그 다음에 요거 다시는 오로 일단 또 당겨 놓을게요. 요거 컨트롤 하는 건 할 수 있겠죠? 예. 자, 그리고 다시 이제 O P T I O N S 이렇게 이제 옵션을 칠 수도 있는데, 자, 캐드에서는 한 가지 기능이 더 있는데요. 어, 우리 직전에 했던 명령어들을 굳이 명령어 키를 안 쓰고 그냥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바로 실행이 됩니다. 예, 이해되시나요? 그죠? 요 옵션이 바로 실행됐다, 그죠? 명령어를 안 써도. 예, 엔터키나 혹은 스페이스바를 눌러게, 누르게 되면 그 직전의 명령어를 한 번 더 rewind해서 쓰게 됩니다. 한 번 더 실행하게 돼요. 이해됐죠? 자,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상단에 아까 요거는 이제 십자선 크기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 사각형, 중간에 십자선 사각형 있었잖아요. 걔에 대한 크기는 여기 선택이라고 하는 란에 보면 확인란 크기라고 있어요. 요걸 가지고 이렇게 박스를 좀 키우면 됩니다. 요걸 끝까지 한번 키워볼게요. 일부러. 자, 확인 누르고 그러면 이제 요렇게 나와요. 자, 근데 이렇게 이제 장단점은 있는데요. 요렇게 키우면 좋은 점이 어떤 선을 선택할 때는 되게 편한데 선이 겹쳐 있거나 복잡한 선들은 막 화면을 확대하거나 그래야 돼요. 사실은 이렇게 키워서 쓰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또, 자, 다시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서 옵션 기능, 옵션 들어와서요. 자, 그렇다고 해서 이걸 되게 작게 쓰는 사람도 있긴 한데요. 이걸 이렇게 써서 확인 눌러서 십자선 이렇게 작게 쓰는 분도 계신데 이렇게 쓰게 되면 선택하기가 힘듭니다. 됐죠? 그래서 적당한 크기로 쓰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스페이스바 누르고 크기는 여기서 요거를 컨트롤 여기 하시면, 예, 누르시면 클릭해서 여기 옮기면 크기가 적당히 바뀌죠? 저는 일부러 조금 작게 해볼게요. 이것도 작은 겁니다. 확인 눌러서. 자, 이렇게 작게 만들 수도 있는데 요거조차도 사실은 작기는 해요. 자, 요렇게 들어, 예, 근데 이제 계속 여기 옵션에 들어가서 명령어를 이제 실행하는 방법도 있지만 사실 요 명령란, 확인란 크기라고 하는 요 명령어가 따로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걸 피크 박스라고 불러요. 캐드에서는. 이게 피크 박스라고 불러요. 크기는 칠이라는 소리고요. 요거 피크 박스라고 하는 걸 우리 한번 그냥 한번 쳐봅시다. 캐드상에서 이 화면에서 이에스씨 몇 번 누르고, 자, 피크 박스라고 치고요. 피크 박스 맞죠? 맞습니까? 네, 피크 박스 맞죠? 피크 박스라고 full name 쳐주시면 됩니다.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렇게 요거 피크 박스 요거 쳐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엔터 치시면 되겠죠? 피크 박스 엔터 치시면 명령 실행되고요. 지금 사가 돼 있는데 아까 제가 칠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요 부분을 칠.
예, 이 부분을 칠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칠 주고 엔터 치시면 됩니다. 이해됐나요? 엔터 한번 쳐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좀 크기가 다시 바뀌어져요. 네, 이렇게 아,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네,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내용을 지금 좀 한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조금 더 추가적으로 하자면 사실 옵션이라고 하는 명령은 매번 이렇게 치기도 힘들었죠. 사실 이건 좀 추가적으로 제가 할게요. 옵션이라고 하고 사실 이렇게 full name 안 쳐도 희한하게 오피라고 치면 뒤에 밑에 옵션이라고 뜨죠. 이 상태에서 그냥 엔터 치는 게 이제 명령어 단축키를 사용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자, 일단은 명령어 단축키는 또 이제 차차 많이 하게 될 거니까 일단 두고요. 사실 옵션이라고 하는 방금 배경색도 바꾸고 이 십자선이나 확인선, 확인란 크기 바꾼 건 이런 것들도 옵션에서 하지만 옵션 명령어 이제 이렇게 오피로 명령을 치지만 이 오피라고 하는 옵션이라고 하는 명령어 들어가는 방법이 또 따로 있습니다. 좀 편하게는 그냥 단축키 안 쓰고 하단에 보면 여기 박스 하나 보이죠? 그러니까 요 명령어 command 창 보면 요렇게 박스가 하나 보일 거예요. 요 부분이요. 여기 요거 보이시죠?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돼요. 됐습니까? 네. 이 부분 한번 클릭해 볼게요. 왼쪽 마우스로 클릭 한번 해보시죠. 어, 됐습니까? 자, 클릭을 하고 나면 요 하단에 뭐가 나오나요? 옵션 나오죠. 여기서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 명령이 나옵니다. 됐죠? 자, 근데 얘는 바로 나오는 건 아니고요. 얘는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명령어 창에서 몇 번 실행했던 것들이 여기 이제 쌓여서 이렇게 히스토리로 보여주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 왼쪽 하단에 여기 옵션, 여기에서도 옵션을 들어갈 수 있더라 라는 거 이해해 주시면 돼요. 아, 이해됐죠? 자, 그래서 이제 이번 작업 여기까지 진행했는데요. 자, 조금 리뷰를 하자면 이제 오토캐드 이천이십삼 버전에 대해서 이제 투디 강의를 첫 번째 강의 시작했고요. 어, 시작을 하면서 화면 구성하고 작업 환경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 그 다음에 새로 만들기. 어쨌든 작업을 하려면 뭔가 화면이 떠야 되잖아요. 그 화면을 실행시키는 방, 방법은 실행하기 혹은 그 캐드 심볼 있었잖아요. 심볼 들어가서 이제 실행을 시키면 되고, 작업 공간이나 좌표계 설명 잠깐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콘들, 그 다음에 최소화 버튼 좀 주의하시라는 거 설명드렸고, 그리고 우리는 지금 상태 표시줄에서는 제도 및 주석 요거 쓰고 있다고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command 창은 컨트롤 구 번으로 끄고 켜는 기능이 가능하고, 근데 건드릴 필요는 없습니다. 스페이스바 이퀄 엔터키 기능하고 똑같다 그랬고, 그죠? 동적 입력이라고 하는 거, 명, 얘 특징이 하나 더 있지만 좀 더 많지만, 어, 그 중에 우리는 한 가지 요걸 쓰면 좀 편하게 우리가 화면에서 명령어를 좀 볼 수 있었죠. 그래서 이거는 켜서 쓰고, 그리고 도면 그리 여기 그 바둑판처럼 모눈종이처럼 되어 있는 부분을 우리는 꺼, 꺼서 쓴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옵션에서 화면의 색상은 우리는 저는 흰색 쓰고 여러분들은 검정색 혹은 여러분들 편한 색깔. 자, 그 다음에 선택할 때 확인한 사각 박스 크기는 피크 박스에서, 혹은 십자선 크기도 여기 옵션에 들어가서 오 퍼센트로 할 거냐 백 퍼센트로 할 거냐, 자 등등 할 수도 있겠죠. 예, 이번 작업 예, 이렇게 했습니다. 예, 이해되셨나요? 아, 궁금한 사항이나 이런 것들은 그 영상 하단에다가 문의 주시거나 아니면 여기 메일로 한번 주셔도 제가 답변을 다 드리도록 할게요. 예, 이상 없죠? 자, 그래서 이번 작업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